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오늘 양평으로 아이랑 놀러가는 복장이고요. 되게 시원하게 입었죠? 네, 코스에서 산 나시랑 자라에서 요번에 샀는데 이 바지 진짜 두 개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말 누가 봐도 딱 놀러가는. 그래서 또 마트도 들려야 되고 해서 조금 예의를 갖출 겸 어제 산 이 남방을 일단은 들고 갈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어르신 계신, 제발 흔들지 말아주세요. 흔들지 말아주세요. 어르신들 계신 데에서는 약간 이렇게 입고 이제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아이가 한 번 웃으면 웃음을 참지 못해서 일단은 잘 가보겠습니다. 출발!